민선 팔 기 이 년차 전국 기초단체의 중간 성적표가 공개됐습니다. 김희수호는 어떤 성적표를 받았는지 자세한 내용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한국매니페스토실천본부가 전국 기초자치단체장들의 지난해 공약 이행평가 결과를 최근 공개했습니다. 공약 목표 달성도, 주민 소통, 웹 소통, 공약 일치도 등 다섯 개 분야를 에스에이부터 F까지 여섯 개 등급으로 분류한 상황. 진도군은 총점 백 점 만점에 칠십팔 점을 넘어 A 등급을 받았고, 인근 해남군과 완도군은 최우수 에스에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반면 진도군을 포함한 전남 스물두 개 시군의 국비 등 재정 확보에 빨간불이 켜진 상황. 전체 공약 이행을 위한 재정 확보율은 불과 십 퍼센트 수준이고, 임기 내 재정 확보율은 삼십사 퍼센트에 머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김희수 군수의 일부 공약들도 뒤로 밀려난 상황. 서망위판장 시설 개선과 청년지원센터 확장 이전 등의 추진이 보류됐습니다. 예산 한 푼 확보하지 못한 대형 사업들도 있습니다. 신조도대교 건설과 서망항 어항기능 확충, 일부 농수산업 공약은 국비 미확보 등으로 제자리인 상황. 이는 정부의 긴축 재정 기조 등으로 예산 확보가 쉽지 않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과제를 안겨준 중간 성적표. 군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대책 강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제이티비 뉴스였습니다.
청정 진도와 함께하는 굿모닝 진도. 믿고 먹을 수 있는 진도 특산품을 선물하세요. 맑고 깨끗한 다도해에서 생산된 토시오 전복장, 김, 미역, 다시마 자반과 해썹 인증을 획득한 반건조 생선. 맛과 멋, 건강이 듬뿍 담긴 굿모닝 진도를 선물하세요.